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 요밥과 시므론 왕과 악삽 왕과 및 북쪽 산지와 긴데롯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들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 시돈과 미스르못 마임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이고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아멘. 방금 읽은 말씀 여호수아 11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세상도 아는 사실 하나님의 위대함, 세상도 안다 하나님의 위대함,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선제압이라는 말이 있죠. 전문 용어로 선빵이라고 합니다. 이 용어를 아시는 분들은 학교 다닐 때 평범하게 다니지는 않으신 분 같습니다. 저는 몰라요. 저는 영화에서 좀 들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먼저 치고 나가면 그때부터 승기를 잡고 자신감 있게 모든 일들을 하게 된다는 차원에서 기선제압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먼저 자신감을 가지고 달려드는 쪽이 상당히 이기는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되죠.
여러분, 이 땅을 사는 우리들의 삶을 가리켜서 전투의 삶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는 싸울 대상이 있어요. 사실 우리가 그 싸우는 대상과 치열한 싸움을 싸우는 이유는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원수 마귀 사탄은 우리보다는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싫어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우리를 공격하는 겁니다. 감히 어떻게 사탄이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연약한 우리, 만만한 게 우리라고 우리를 계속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치열한 영적인 전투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영적 전투에 있어서도 먼저 치고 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적극적으로 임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상대가 나를 어떻게 대할까 눈치를 보면서 머뭇머뭇 하다가는 그러면 전쟁에서, 전투에서 이길 수 없는 거죠. 먼저 선제적으로 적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달려들어서 먼저 치고 먼저 공격할 때 우리는 승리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오늘 여호수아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 잘 아시겠지만 여호수아서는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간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민족들이 어떻게 하나씩 하나씩 약속의 땅을 정복해 들어갔는가, 이걸 기록해 놓은 내용이 여호수아서의 전반적인 그런 말씀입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신명기 말씀을 살펴보았는데 신명기까지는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머물면서 있었던 일을 기록한 것이라면 광야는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있는 코스 아니겠습니까? 광야는 가나안을 위한 준비 기간이고 이제 이스라엘은 광야의 40년의 시간을 끝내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으로 들어가서 그 땅을 약 5년여에 걸쳐서 하나씩 하나씩 정복해서 그 땅을 차지하게 되었는데 그 내용을 기록한 것이 여호수아서 말씀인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재미있는 것이 하나 있는데 사실은 재미있다기보다는 굉장히 의미심장한 내용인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와 같이 이스라엘은 광야 40년을 거쳐서 가나안 땅으로 진격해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가나안으로 들어간 그들에게는 가나안에서 해야 할 아주 분명한 미션이 있었다는 거예요. 사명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전능하다는 건 능치 못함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능치 못함이 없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는 계획이 곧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뜻하시면 반드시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택하신 이스라엘을 가나안에 들여 놓으시고 그 땅에서 살도록 계획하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면 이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반드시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을 허락하시면서 하나님은 그냥 들어가 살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한 가지 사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은 그 땅에 들어가서 이미 그 땅에 살고 있던 가나안 일곱 족속을 다 싸워서 몰아내야 하는 이런 사명이 있었던 거예요. 저들은 가나안을 무혈입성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손을 잡고 가나안으로 들어갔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분명한 사명을 주셨는데 그 땅에 약 400년 이상 자기 땅인 줄 알고 차지해 살고 있던 가나안 일곱 족속을 싸워서 전쟁을 통해서 몰아내도록 만드셨어요. 그냥 들어가 살게 하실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무슨 이유에선지 그 땅을 차지하고 있던 일곱 족속들과 전쟁을 벌여서 그들을 몰아내시는 방법으로 하나님 당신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만드셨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필연적으로 그 땅에 들어가서 반드시 치열한 전투를 벌여야 했습니다. 적당히 적당히 정치적으로 타협하고 또 비용을 지불하면서 돈을 내서 오늘부터 이 땅 우리 땅 될 테니까 이 돈 받고 우리 줘, 이런 것이 아니라 반드시 무기를 들고 그들과 부딪혀 맞서 싸움으로 그 땅을 차지하도록 만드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은 가나안에서 전쟁을 벌여야 했는데, 그리고 그 전쟁의 내용을 기록한 책이 여호수아서 말씀인데, 여러분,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제일 먼저 치른 전쟁이 어떤 전쟁인지 기억하십니까? 그들은 요단강을 건너는 전쟁, 전투를 벌였던 거예요. 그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처음 맞이한 전쟁은 여리고를 무너뜨리는 전쟁이 아니라 그 이전에 요단강을 둘로 가르는 이런 전투를 벌이고 그리고 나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저들의 첫 번째 전쟁은 요단강을 둘로 가르는 전투였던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 하냐면 이 요단강을 둘로 가르는 것이 바로 기선제압이었던 거예요. 이스라엘은 앞으로 들어가서 많은 전쟁을 치러야 했습니다. 우린 결과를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호수아서를 한 장 한 장 읽어가다 보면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얼마나 많은 전쟁을 치렀는지를 알고 있는데, 이제 치르게 될 많은 전쟁의 첫 번째가 요단강을 둘로 가르는 것이었고, 이 전쟁이 소위 말하는 기선제압이 되어서 선제적으로 가나안 족속들에게 겁을 주는 효과를 가져오게 해서 앞으로 치르는 모든 전쟁에서 이스라엘은 그야말로 파죽지세의 승리를 맛보는 전쟁을 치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리고성과의 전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리고는 아주 강한 아낙 자손이 사는 그런 성이었습니다. 그런 성을 이긴다는 것이 쉬운 전쟁이 아니었는데, 이스라엘은 오랜 세월 동안 광야에서 무려 40년 동안 유리방황하며 시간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지칠 대로 지쳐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리고 거민들이 성문을 열고 나와서 싸움 한 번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는지 아십니까? 무서워서 그랬던 거예요. 왜 무서워요? 저들이 요단을 갈랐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리고는 생각했어요. 저들이 요단강을 둘로 가르는 모습을 보면서 지난 40년 전에 저들이 행한 일, 홍해를 둘로 가르는 일을 떠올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과 더불어서 홍해를 가르기 이전에 이스라엘이 경험한 일, 애굽의 왕 바로를 이스라엘 민족이 이기고 홍해를 가른 이후에 광야로 나왔다는 사실을 떠올리는 가운데 그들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두려움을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애굽도 이긴 민족이거든요. 여러분, 애굽은 고대 근동아시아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나라였어요. 애굽의 왕 바로, 파라오라고 발음하지 않습니까? 파라오라는 것은 아시겠지만 태양의 아들이라는 뜻이잖아요. 태양은 신입니다. 신의 아들은 신이죠. 바로를 신으로 떠받들었던 사람들이 가나안 칠족속들이고 여리고 거민이고 아이성 사람들이고 가나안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신으로 여기는 애굽의 왕 바로마저도 이긴 그 이스라엘이 이제 요단강을 갈랐다는 것이죠.
여기에 겁을 먹고 그때부터는 모든 가나안 족속들이 함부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쟁을 치르려고 하지를 않았다는 것입니다. 지레 겁을 먹고 그랬던 거예요. 이후에 그들은 여리고를 이겼습니다. 아이성을 넘었어요. 그리고 이제는 가나안의 그 왕도라고 하는 최고의 성읍이라고 하는 기브온 사람들은 아예 싸울 생각도 하지 않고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우리 좀 받아줘. 우리는 먼 데서 온 아주 피곤한 사람들인데 우리 좀 받아주고 우리를 당신들의 종으로 삼아주십시오. 항복하며 나왔던 것입니다. 파죽지세로 정복전쟁을 빠르게 빠르게 이겨나갔던 이유, 그들은 기선제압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게 승리하는 모습을 가졌던 이유는 바로 기선제압을 잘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그들이 기선제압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때문이었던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셔서 애굽왕 바로와의 싸움도 손쉽게 승리하시고 당신의 백성을 출애굽시키신 하나님. 광야 40년 동안 먹이시고 입히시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벽하게 완전히 살려주신 하나님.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이 자신들의 배후였고 뒷배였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요단강으로 들어갔던 것이고, 이것이 기선제압이 되어서 가나안 족속들과의 전쟁을 아주 손쉽게 이겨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들의 기선제압의 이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었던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가나안 칠족속들이 무서워한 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계신 여호와 하나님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무서워서 감히 이스라엘 백성과 싸움 한번 할 생각을 못했던 것입니다. 감히 칼을 들고 전쟁하는 것을 두려워했던 이유는 저들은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인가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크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 그 이상이에요. 그리고 우리를 지배하신 하나님이 엄청나게 크고 위대하셔서 누구도 감히 하나님 앞에 맞설 수 없다는 것. 그걸 세상도 압니다. 세상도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인가를 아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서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잘 보셨지 않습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등장하면 귀신들이 먼저 알아보고 소리를 지르며 떠나갔던 거예요. 세상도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인가를 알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아이러니하게도 세상도 아는 하나님의 위대함을 그런데 꼭 우리만 모르는 것처럼 살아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전 세계를, 온 세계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신데 그 위대한 하나님을 세상은 알아보는데 정작 그 하나님을 마음에 모신 우리만 몰라보고 못 알아서, 못 믿어서, 그래서 우리는 한 걸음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연약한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아닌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본문을 한번 보십시오. 가나안 북부 지역에 살던 족속들이 이스라엘이 가나안 남쪽 지역의 연합군을 무찔렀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은 여리고를 무너뜨리고 아이성을 무너뜨린 이후에 기브온까지 밑으로 넣고, 그리고 남쪽에 사는 사람들이 만든 연합군을 깨뜨렸습니다. 이 소식이 북쪽에 있는 가나안 족속들에게도 들렸죠. 그 가운데서 하솔 왕 야빈이라는 사람이 중심이 되어서 이대로 있다가 우리 큰일 나겠다. 우리 다 함께 대동단결하고 힘을 합쳐서 저 이스라엘을 막아보자. 그렇게 의기투합하고 사람들을 모으고 군사들을 모았습니다. 그 군사가 엄청난 숫자였어요. 본문 한번 보십시오. 4절과 5절, 11장 4절과 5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4절과 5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아멘. 백성이 얼마나 많습니까? 해변에 수많은 모래같이 많다는 거예요. 야빈이 사람을 모았는데 야빈의 뜻에 동조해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군사들이 해변에 수많은 모래같이 쫙 깔려 있었던 거예요. 여기서 보면 그야말로 인산인해인 것입니다. 사람이 이 바다를 이룬 거죠. 사람만 많지 않았습니다. 그 모인 사람들이 몸만 나온 것이 아니라 뭐 하나 들고 왔어요. 무기를 들고 나온 것입니다. 수많은 해변에 수많은 모래만큼 많은 사람들이 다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아서 무기도 막강하게 그렇게 잘 장착하고 엄청난 전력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우려고 나온 것입니다. 메롬 물가에 진을 친 거예요. 여러분, 이걸 볼 때 여호수아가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마음이 들었겠어요? 겁이 났을 겁니다. 야, 저렇게나 많은가?
저렇게 많은 사람들과 내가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 내가 설령 이긴다고 하더라도 내가 일당 100으로 싸워도 내가 지쳐서 못 이길 텐데. 두려운 마음에 걱정이 앞섰죠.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세요. 6절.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라. 눈앞에 펼쳐진 환경을 바라보면서 낙심하고 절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겁니다. 내가 그들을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라. 승리를 약속해 주신 것이죠. 완벽한 승리를 허락해 주시겠다고, 승리를 안겨주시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실제로 이루어졌어요. 8절 말씀 보시면 그들을 격파하고, 적은 무리의 이스라엘이 해변의 수많은 모래같이 많은 가나안 연합군, 그들을 격파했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쳐 죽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건 완벽한 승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진멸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누가 했습니까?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죠. 하나님이 허락하신 승리가 바로 이와 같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은 매일매일이 영적 전투의 현장입니다. 늘 치열하게, 늘 이 싸움이 끝나면 또 다른 싸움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 가운데서 우리는 마음이 무너지고 실망이 되고 나는 왜 이렇게 힘든 삶을 살아야 하는가 한숨이 나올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그 가운데서 해야 할 일이 바로 눈을 드는 거예요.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세상은 다 보고 있어요. 세상은 다 하나님을 보고 있는데 정작 우리만 고개를 들지 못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한다면 여러분, 이것만큼 안타깝고 어리석은 모습이 어디 있겠습니까? 분명 하솔왕 야빈을 중심으로 한 가나안 북부족속 연합군의 수는 많았습니다. 그들의 전투 능력이라는 것은 실로 대단한 것이었어요. 그리고 백성의 수가 해변의 수많은 모래 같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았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많은 군사를 데리고 전쟁에 나온 사람들이 가나안 연합군이었어요. 거기 비하면 이스라엘은 초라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객관적으로 볼 때 전투 능력에 있어서 이 연합군을 이길 수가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긴 시간을 저들은 걸어왔잖아요. 계속해서 싸우면서 왔던 것입니다. 요단강 건넜어요. 여리고 무너뜨렸습니다. 아이성 싸웠어요. 남쪽 연합군과도 싸웠습니다.
지칠 대로 지쳐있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죠. 실력도 안 되고 몸도 피곤하고 객관적으로 볼 때 이스라엘은 결코 야빈과 그 연합군을 이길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겼다는 거죠. 어떻게 이겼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승리를 안겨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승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용하셔서 이루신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완벽한 승리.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은 끝까지 추격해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이는 이런 엄청난 승리를 거두었던 것입니다. 누가 이 일을 이루셨는가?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내 마음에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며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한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 우리는 머뭇거릴 필요도 없고 주저할 필요도 없고 담대하게 나아가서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 여러분 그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배후이시고 우리의 뒷배가 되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는 것, 그걸 믿으시길 바라요. 무엇을 보느냐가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겁니다. 어디에 시선을 두느냐, 여기에 승리하느냐 패배하느냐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적군의 수는 많죠. 적의 수를 보고 그들이 갖고 있는 무기만 보면 주눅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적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보다도 강하십니다. 적들의 숫자보다도 더 많은 천군 천사를 갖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약속하셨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담대하게 나아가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만 주목하는 가운데 우리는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눈은 마음을 결정합니다. 사람은 보는 대로 마음이 결정돼요. 보이는 대로, 어느 때는 눈에 보여지는 대로 마음이 커지기도 하고 마음이 작아지기도 합니다. 만만한 거 보면 마음이 넓어져요. 큰 거 보면 마음이 작아집니다. 눈은 마음을 결정하는 거예요. 영적인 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영적인 눈이라는 것은 육적으로 보이지 않는 것을 보게 만드는 겁니다. 그걸 믿음이라고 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눈이 있을 때 보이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이면 무서운 게 없는 거예요. 담대하게 맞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요, 승기가 있으면, 승리의 확률이 있으면 자신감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하지만 내가 질 것 같다 그러면 주저주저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보면 하나님은 늘 이기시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함을 세상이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래서 우리에게 겁을 주는 것입니다. 환경이 우리로 하여금 겁을 먹도록 만든다면 여러분, 환경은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우리를 위협하는 거예요. 강아지들이 큰 개를 보면 더 심하게 짖지 않습니까? 무서워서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세상이 우리를 위협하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세상도 알아보는 하나님 위대함을 제발 좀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하나님 꼭 붙들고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요. 여러분, 사무엘상 17장에 보시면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싸울 때 블레셋의 장수는 골리앗이었잖아요. 이스라엘 사울과 이스라엘 군대들의 눈에는 2m 90이 넘는 골리앗만 보였어요. 그래서 무서웠고 그래서 함부로 전쟁에 나서지 못했던 겁니다. 믿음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안 보이고 그러니까 골리앗만 보인 거예요. 하지만 다윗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믿음이 있는 다윗에게는 골리앗 따위는 눈에 들어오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담대하게 돌멩이 몇 개 들고 그 골리앗 앞에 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승리할 수 있었던 거예요. 믿음이 있고 없고가 이와 같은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사실, 여러분 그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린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승리를 취할 수 있고 누릴 수 있어요. 바라기는 믿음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볼 수 있고 그럴 때 승리할 수 있는데 여러분 사실 믿고 싶다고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영원한 기도 제목은 주여 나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라는 기도 제목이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는 또 세상에서 삽니다. 그 세상 가운데서 믿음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요. 순간순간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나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와 같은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됨으로 말미암아서 믿음의 눈으로 세상이 두려워하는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 붙들고 한 주간 승리하는 풍성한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오신 소식 전하라, 세상을 향해 외쳐라, 선하신 주의 일 전하라, 전하라 전하라. 베들레헴에 나신 주 세상에 전하라, 주 하나님 하신 일 전해 세상에 전하라. 오랜 옛날 밝은 별 빛날 때 주의 천사 나타나 주하신 그 세상에 전했네. 기쁜 소식 전하여라, 하나와 기쁨을 나누자. 주하신 기쁜 일 전하라. 주오신 소식 전하라, 기쁜 소식 다 전하라, 주의 선하신 일 전하라, 전하라 전하라.